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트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창세기 십삼 장은 개인 간의 다툼과 분쟁을 기록하고 있는데 십사 장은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은 두 연합군 사이의 일 차 전쟁을, 오 절부터 칠 절은 이 차 전쟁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 두 차례의 전쟁에서 모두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하는 연합군이 승리를 했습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은 전쟁에서 패배한 결과 소돔과 고모라 성이 약탈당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데, 십이 절에 소돔에 거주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의 모든 재산을 뺏기고 포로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약탈을 당할 때에 도망을 친 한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성경의 기록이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히브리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히브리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학자들마다 견해의 차이가 있는데 하피루라는 단어의 변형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하피루는 당시 사회의 주변인 집단을 가리키는 용어였습니다. 외국인 노예, 용병들 혹은 약탈자까지 포함되는 사회적인 약자 혹은 이탈자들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이 말이야말로 당시 아브라함의 처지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살고 있었지만 여전히 수풀에 거하며 주목받지 못하고 떠돌이와 같은 사회적 약자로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말을 듣고 자기 집에서 열심히 훈련시킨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기습 공격을 감행합니다. 당시 아브라함이 뒤쫓았던 군대는 막 전쟁을 끝내고 이겼기 때문에 지치기도 했겠지만, 그러나 규모는 여전히 거대하고 전쟁에서 이겼다라고 하는 이 승리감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막강한 군대였습니다. 따라서 정면 승부로는 그들과의 전투에서 이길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기습 공격을 하는 것으로 이 전투를 시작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기습 공격은 흡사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를 거느리고 미디안 군대를 물리친 전투와 비슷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군사의 수, 기습작전, 밤중에 공격한 것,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싸운 것이 그렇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의 경우 본문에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십이 장과 십삼 장에 걸쳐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 조카를 구하기 위해 전투에 나서면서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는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기습 공격을 통해서 포로들을 구하고 재물을 되찾는 과정에서 아마도 가장 먼저 롯을 찾았을 것입니다. 롯을 안전하게 구출하는 것이 바로 이번 전투의 최대 목표였기 때문입니다. 롯을 안전하게 구출한 아브라함과 롯, 두 사람은 돌아오면서 어떤 대화를 나누었을까요? 저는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제는 소돔으로 가지 말고 조금 힘들더라도 복잡하더라도 내 곁에 머물면서 나와 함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고 아마 이렇게 제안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개연성이 있는 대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정도 상황이면 롯 자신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는 적어도 자기들이 먼저 원인을 제공하지 않는 이상 지금처럼 비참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떠났을 때 그에게 닥친 현실은 전쟁, 포로 생활과 같은 비참한 뿐이었습니다. 사실 잘 훈련된 최정예 전투 요원이 아닌 이상 이 자기 집에서 기른 사병을 데리고 군대와 싸워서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야간에 기습 공격을 한다고 해도 이것은 성공 가능성이 매우 낮은 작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승리의 비결을 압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롯은 이번에도 자기 눈으로 다시 한번 직접 확인했을 겁니다. 하란에서 출발하여 애굽의 도피 생활을 거쳐서 지금 자신을 구출하는 이 특별한 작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다. 그를 지켜주셨다. 이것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롯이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롯은 결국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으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가 소돔으로 돌아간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롯에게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영적인 안목이 없으면 정말 보아야 할 것, 알아야 할 것, 깨달아야 할 것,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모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에 롯이 소돔을 떠나 새로운 곳에서 생활을 시작했다면 훗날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때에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고 두 딸과 부정한 행위를 하는 등의 비참한 가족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선택이라는 것은 항상 어렵습니다. 아무리 신중하게 고민을 해도 그 선택이 옳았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야 입증이 됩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매일 백오십 번씩 선택을 할 상황에 놓이며 그 중에서 서른 번 정도 신중한 선택을 하기 위해 고민하고 다섯 번 정도 올바른 선택을 한 것에 대해 미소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의 방향을 잘 정하는 것입니다. 선택의 목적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것인가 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과연 예수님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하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선택은 무엇을 선택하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위한 선택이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결과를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일에 사용할 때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참된 자유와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롯의 선택을 보면서 부모님들은 중요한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과연 우리 자녀 손들의 영적 상태는 어떠한가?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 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좋은 믿음을 전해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롯과 같은 선택을 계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처투성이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가정마다 은혜를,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무엇보다 영적인 안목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안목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선택을 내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은혜 중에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 날마다 주의 은혜와 사랑 안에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들어야 할 것을 듣게 하시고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바르게 서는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시는 승리가 가득 차도록 넘쳐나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안목으로 시대를 분별하며 은혜로 충만하여 날마다 승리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학업과 직장과 사업의 터전 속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